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시동을 위한 메시지는 조금 늦게 시동이 걸렸습니다. 지난 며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설립 예배를 준비하면서 피로가 많이 쌓인 탓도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맞춰졌음에 감사하면서 제가 평강 가운데 하나님이 단잠을 주셔서 이렇게 늦게 시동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늦잠 자서 늦게 올렸다는 말을 참 거창하게도 하죠. 내일부터는 정신 또띠 차리고 제 시간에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시흥동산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을 대신하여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설립 예배에 또 원근 각처에서 직접 방문해 주신 분들, 멀리에서나마 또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드리며 응원해 주신 분들, 또 예배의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설립 예배 또는 오픈하우스 기간 동안 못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 편하신 때 교회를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오픈하우스 때 못지않은 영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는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 전화 한 통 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또 우리 시흥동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정말 모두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 자주 모여본 적도 없는 우리가 한 가지 일에 이렇게 마음을 모으니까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앞으로 우리 시흥동산교회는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어떠한 일도 능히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어제 설립 예배를 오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또 온라인으로만 드린 분들을 위해서 그 예배 현장에서의 분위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주일 오픈하우스를 마무리하면서 바로 설립 예배를 드렸는데 인파가 뒤섞여서 잠시 엄청난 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내위원들의 활약으로 일사천리로 잘 질서가 잡히고요. 예배 분위기로 급작스럽게 전환이 되었습니다. 예배 때에는 내빈들과 봉사자들 정도만 입장하여서 조촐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만 이미 예배실 안에는 사람들의 온기가 가득한 터라서 전혀 썰렁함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설립 예배 때 김인중 원로 목사님이 수원에서의 일정을 마치시고 조금 늦으실 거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제 바로 옆자리가 김인중 목사님께서 앉으시는 자리였는데 그 자리가 이제 계속 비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서 예배 중간 즈음에 도착을 하셨어요. 엄청나게 빠른 걸음걸이로 오셨는지 제 옆에 그냥 짠 하고 갑자기 등장하시는 것처럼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숨을 몰아쉬시는데 아마도 늦을까봐 계단으로 뛰어 올라오신 것 같았습니다. 숨소리를 최대한 안 내시려고 하시는데 저는 바로 옆에 있었으니까 그 소리가 들릴 수밖에요. 그리고 우리 김성겸 안산 동산교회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시면서 열심히 적으시고 또 앞에서 또 목사님들이 권면을 하거나 축사를 하는 가운데에서도 다 후배 목사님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하나 빼곡하게 다 적으시고 아멘 아멘 하면서 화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저한테는 교회 헌금하라고 하얀 봉투를 건네주고 가셨는데 그 봉투 겉면에 교회를 위한 축복의 메시지를 아주 빼곡하게 적으셨어요. 저는 마치 그분의 살아 숨쉬는 순간순간이 다 열정이고 대하는 모든 사람을 다 진심과 사랑으로 대하신다는 것을 물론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또다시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 분을 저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가까이에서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이 너무나도 귀하게 여겨집니다. 저도 그런 목사가 되어야 될 텐데요. 또 제 결혼식 주례를 서주셨던 남능현 목사님께서 설립예배 사회를 봐주시고 또 제가 미국에 있다가 잠깐 안산 동산교회 대학부에 몸담았을 당시에 그때 대학부 목사님이셨던 이규현 목사님께서 어제 또 권면을 해주신 것이 너무나 특별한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막 이런 게 너무 감격스러워서 제가 눈물을 흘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분들과 같은 노회에서 만나서 이런 축복을 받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다른 내빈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우리 시흥동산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또 온 정성으로 그 순서 순서를 섬기신 것을 보면서 우리 시흥동산교회가 참 많은 복을 받고 있구나, 정말 큰 은혜 가운데 있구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책임감과 사명감이 더 무겁게 느껴지게 되었죠. 많은 복과 은혜를 주셨으니 이제는 세상을 향해, 갈급한 심령들을 향해 그 받은 복을 흘러보내는 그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큰 기대 안 했습니다. 교회 개척 후에 꼭 한 번은 치르고 가야 하는 당연한 행사처럼 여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상치 못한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격했습니다. 기대하지 못해서 그랬는지 더 크게 감격이 되더라고요. 시흥동산교회 성도님들은 이 기회를 통해서 더더욱 하나가 되어 일어나시기를 바라고요. 또 이 메시지를 듣고 계신 다른 교회에 속한 성도님들도 우리 시흥동산교회를 계속해서 기도로 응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2021년 10월 25일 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7장 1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7장 1절에서 29절의 말씀. 오늘 본문은 성막에서 쓰이는 기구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각목, 궤와 속죄소, 또 떡상, 등잔대, 향단, 그런 기구들을 어떻게 제작했는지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은 성막 안에서 제2에 쓰일 도구였기 때문에 아무나 만들 수 없었고요. 오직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과 솜씨로서 그 모든 것을 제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은 성막의 모든 것이 인간적인 생각이나 인위적인 방법으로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방법대로 지어졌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람이 자기 생각대로 지어놓고 하나님을 그 안에 모시려 한다면 그 얼마나 교만한 생각이 되겠습니까? 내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고 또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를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막을 지어야 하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께서 앞서 25장에서 명령하신 그대로를, 주문하신 그대로를 제작을 합니다. 마치 고객이 원하는 방식을 적용하여서 고객을 완전히 만족시키는 제품을 만들어내듯이 말이죠. 아무리 뛰어난 건축가라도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지 못하고 고객의 취향과 원하는 바와 상관없이 자기 취향대로 건물을 지어낸다면 나중에 그게 얼마나 심한 갈등이 생기겠습니까? 만족이 있겠습니까? 저희 교회 인테리어를 해주신, 제가 어제도 감사의 인사를 드렸는데 안산동산교회 지경섭 집사님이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셨어요. 이분은 목수인데다가 전기 기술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다 만들어주시고 다 설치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시흥동산교회 인테리어가 120% 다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원하는 대로 또 우리 개척 멤버 성도님들이 제안한 대로 다 이루어졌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재능 있는 기술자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받기를 거부하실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성막 제조에 부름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이해하고 그 원하시는 모양대로 그 안에 물건들을 제작해냈습니다. 25장에 하나님께서 꽤 자세하게 하나하나 어떻게 만들지를 알려주셨지만 여러분 사실 그 25장의 그 설명만 가지고 만들라고 한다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아마 그런 식으로 주문을 넣으면 제작하는 입장에서 신경질을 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대체 고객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laughs> 짜증을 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곱씹고 되뇌이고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 물으면서 그 모든 기구들을 만들지 않았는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따라 또다시 지혜를 구하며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지 않았겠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미 주셨던 은사보다 더 큰 지혜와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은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은사가 있다고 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모두가 다 영원한 가치가 있는 일에 쓰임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세를 가질 때에야 그 은사가 빛을 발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 위에 은혜와 능력과 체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달아 알아 하나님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은사를 받고 쓰임을 받을 수 있음이 아버지 얼마나 큰 영광이고 은혜인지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기쁨으로 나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어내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였을 때 우리에게 이미 주신 은사와 더불어서 능력과 권능을 함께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